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물건을 잃을 위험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차나 지하철에서 물건을 두지 않았는지 확인하세요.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 소중한 물건을 잃을 수 있으니 주변 상황에 조심하세요. 금전운은 기존에 진행 중인 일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 같아요. 새로운 투자나 큰 변화는 현재 상황에서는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모습이 특히 사랑스럽게 보이는 날이에요. 상대방이 하는 한마디에도 감동을 받을 정도니 상황이 어떻든 상대방은 여전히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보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특별한 날입니다. 자신만의 노력뿐만 아니라 팀원들과의 협업에서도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조화와 협력이 당신의 성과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여유를 갖고 생각하며 돈이 되는 기회를 찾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듣고 큰 투자나 거래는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갈등이 심해지지 않도록 자신부터 마음을 열고 화해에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하려는 노력과 솔직한 대화가 상호 간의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세가 상승 중이에요. 여러 도전을 할 수 있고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두뇌가 빠르게 회전하는데 시험이나 준비 중이던 일에서 놀라운 성과를 낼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금전에 대한 대처는 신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과도한 도박이나 단기적인 투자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네요. 또한 빌려주거나 꾸는 일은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안정적인 계획과 신중한 판단이 중요하겠죠. 애정운은 오늘은 나의 반쪽을 만나기에 이상적인 날입니다. 사랑운이 높아진 상황에서 진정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과거의 일이 오늘의 성공을 방해한다면 자신의 문제점을 인정하고 개선해야 해요. 남에게 상처를 준 것이 있다면 빠르게 사과하고 상황을 개선해야 해요. 거짓말로 상황을 속이지 말고 직면하고 대처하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지원과 함께 좋은 운이 동반되는 날입니다.
혼자서의 작업이 어려울 때 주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이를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날은 로또 구매도 활력을 더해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연인은 서로에게 기대고 챙겨줌으로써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애정이 넘치는 날이니 갑작스런 작은 선물을 준비하는 것도 좋겠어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사건이 당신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루는 바쁘겠지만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당신의 현실에 만족하는 대신 발전적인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해요. 금전운은 기대를 너무 높이지 않는다면 의외의 성과를 볼 수 있는 날입니다. 큰 기대는 실망을 가져올 수 있으니 마음을 가볍게 하고 있으면 예상치 못한 재물이나 이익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마찰이 있었다면 근교로 나들이를 가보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때로는 서로에게 소홀해졌는지 되돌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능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주변에서 좋은 운이 찾아오며 사람들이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노력의 결과가 눈에 띄게 나타나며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실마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투자하기에는 부적합한 날입니다. 돈을 쉽게 벌기는 어려우며 금전 거래나 빚은 피해야 합니다. 친지와의 금전 거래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해와 친구 손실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애정운은 작은 실수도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의 노력을 감사히 여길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시작한 일은 끝까지 집중해서 완수하세요. 중간에 멈추면 시작조차 못한 것과 다름없어요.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마무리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금전운은 주변의 작은 단서와 기회를 잘 활용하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네요. 계획적이고 유연한 태도로 상황을 잘 파악하고 대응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어려운 시간을 극복하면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툼을 피하지 말고 이를 이용하여 서로의 사이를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해답은 가까이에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어요.
행운으로 인해 당장의 이득을 취하는 것은 물론 하루 종일 들뜬 상태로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 들리고 원하던 사람을 만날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재물이 당신을 찾아오는 길입니다. 예상치 못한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과도한 노력 없이도 손실보다는 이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가볍게 유지하고 계획을 세우며 움직이면 큰 위험은 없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서로를 너무 조심스러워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보다 편안하게 대하는 게 중요해요. 너무 상대를 배려하다 보면 오히려 불편해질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되어 느낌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려움을 극복하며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과 노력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금전운은 금전거래는 자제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특히 가까운 이나 친지와의 거래는 피해야 합니다. 남의 부탁을 들어주는 것보다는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고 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애정운은 진실한 소통은 마음을 가장 부드럽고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열쇠입니다. 자존심을 세우거나 핑계를 대지 말고 당신이 먼저 연락해보세요. 기다리는 것보다 행동하는 것이 관계를 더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평범하지만 특별한 기운이 느껴지는 날이에요. 초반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깔끔한 마무리를 했다면 칭찬을 받을 거예요. 결과가 좋아서 주변으로부터 격려와 칭찬을 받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안일한 태도보다는 분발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투자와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작은 이익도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주변에서의 소문에 휩싸이지 말고 자신들의 마음을 믿으세요. 사랑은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이 중요해요. 주변의 조언은 듣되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행동하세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욕심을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을 받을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과 의지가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뜻밖의 좋은 소식은 자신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금전운은 일이 계획한 대로 원활히 진행되고 자금 관리도 잘 되어 매우 만족스러운 상황이에요. 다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페이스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예약된 계획보다는 서로 함께 있으면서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여유롭게 가져서 상대방과 함께하는 것에 만족하는 하루를 보내보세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작은 문제에 치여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런 사소한 문제에 마음을 쏟는 대신 큰 그림을 바라보며 진행하세요. 큰 목표에 집중하면 작은 실수도 크게 부각되지 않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투자운이 좋은 날이네요. 당신의 투자가 빛을 발하고 예상치 못한 재물이 들어오는 것을 기대할 수 있어요. 생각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며 인터넷 경품이나 행운권 당첨의 기회도 높아질 것입니다. 애정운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중하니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에만 몰두하기보다는 주변 상황도 고려하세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